하통 씨 축하해요. 합격한 거.
감사합니다.
엄청 열심히 했는데 다 잘 돼서 너무 다행이에요. 어, 지금 그러면은 돌아오고 얼마나 됐지? 그때 시험 본 게 우리가 사월 달이었
사월 초에서 지금 한 달 조금 넘게.
한 달 정도. 뭐 했어요?
저는 다음에 뭐 입학 관련 서류들 제출하고 영어 성적 제출하고 비자 준비를 해야 돼서 네, 재정 증명하는 그런 서류들을 준비했어요.
음, 음, 음. 아, 그죠. 음, 음.
네.
합격 레터 있고 재정 서류 이렇게 준비하면 비자 받는데 큰 문제는 없죠?
네네.
음,
그냥 솔직히 네덜란드 다른 유럽 국가들에 비해서는 되게 쉬운 것 같아요, 과정들이.
음, 음, 오히려.
한국에 있는 비자 센터 갈 필요도 없고 그냥 여기서 관련 서류들만 제출하면 네덜란드 가서 이제 거주 허가증 받는 식으로 되게 간단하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음, 음. 아, 되게 시스템이 편하게 돼 있네요.
네. 네.
요즘은 미국 비자가 잘 안 나와가지고 지금 되게 힘들거든요.
음,
지금 네덜란드나 이런 쪽은 오히려 그거에 비해서 어, 편하다는 장점이 있네요.
맞아요.
네, 네. 보시는 분들 위해서 유학 준비는 언제 시작해서 기간 어느 정도 걸려서 아르텐츠 패션 디자인학과 합격했는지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어, 저는 사실 약간 지금까지 패션과 관련된 되게 다양한 미술 작업들을 꾸준히 해왔어서 기본기가 어느 정도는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새로 시작한 포트폴리오를 삼 개월 정도 만에 이렇게 완성을 할 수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과거에는 되게 빈약했던 그런 패션 작업들을 다 버리고 아예 새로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 네, 맞아.
그래서 라드의 일 대일 집중반 커리큘럼대로 이렇게 잠을 좀 줄여가면서 열심히 작업한 게 좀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너무 열심히 했죠. 음, 맞아요.
네.
선생님들도 물론 열심히 도와주긴 했지만 본인이 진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났다고 저희는 생각해요.
맞아요.
수업이 그렇게 빡센데도 한 불평하지 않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아프지도 않고 이렇게 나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그 인터뷰 보러 갔을 때 떨리지는 않았어요?
어, 생각보다 되게 그 교수님 두 명, 그리고 졸업생 두 명 되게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이 돼서 그냥 내 작업 편하게 설명하듯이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됐고, 이게 교수님들마다 또 스타일은 다 다르시긴 해요.
음. 음. 어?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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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되게 질문보다는 프레젠테이션 위주로 했는데 다른 친구들은 얘기 들어보니까 뭐 이 학교 지원한 동기는 어떻게 됐는지, 네덜란드에서 앞으로 뭐 하고 싶은지, 다른 학교를 어디 지원했는지 그런 거를 좀 디테일하게 물어보는 선생님, 선생님도 계시더라고요.
음. 음, 음, 어, 음, 네, 네.
인터뷰 시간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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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짧아서 그렇게 긴장은 안 되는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교수님들이 꽤 friendly하게 학생들한테 하, 해주셨나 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인터뷰 보러 온 학생들은 많았어요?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십 분 정도 진행된다고 했을 때 그 방 두 개에서 진행이 됐는데 한 방에 한 약 다섯 팀 정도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그게 이제 순환이 되게 빨리빨리 돼서 아침부터 제 기억까지 거의 초저녁까지 됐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그 시간 동안 계속 학생들 로테이션 되니까 꽤 많았던 걸로 그래도 저는 기억을 해요.
음, 음.
네.
그 인터뷰 보러 온 이제 한국 친구들 말고 어, 네덜란드 현지 학생들이라던가 유학생들도 있었을 텐데요.
네.
다른 나라 학생들.
네.
분위기가 어떻던가요? 아이들의 분위기, 친구들 분위기.
약간 일단 네덜란드에서 온 것 같은 친구들은 되게 옷차림부터 편하고 그냥 진짜 가방 하나 메고 이렇게 패딩 입고 이렇게 와서 되게 티가 났고 확실히 유학생들은 뭔가 짐도 되게 많이 갖고 오고 작업물들을 최대한 실물로 많이 가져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음, 음, 음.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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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뭔가 살짝은 좀 더 긴장된 모습이 좀 보였던 것 같아요.
음. 아, 네덜란드가 평균 신장이 되게 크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사람들도 키가 크다 그러잖아요. 정말 학생들도 키가 컸어요?
어, 진짜 키가 컸어요.
어.
<laughs> 저는 이제 키가 조금 작은 편이어서 되게 갈 때부터 되게 느낄 수 있었는데, 일단 머무는 집들도 천장이 되게 높고, 계단이 되게 높아요.
<laughs> 음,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학생들 키도 여자 친구들도 거의 백칠십?
음,
평균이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와, 진짜 크다.
음, 그렇구나.
이렇게 되게 느꼈었어요.
음, 재밌다. 또 친구들은 또 어떤 문화적인 특징이 있을지 되게 기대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다양한 학교들 중에서도 아르테즈를 선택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뭐 우리가 아르테즈 좋다는 건 다 알고 있지만, 그래도 본인만의 그 학교 선택한 이유?
음, 네.
그런 게 또 궁금하긴 한데, 어때요?
아,
어떤 이유로 선택했어요?
저는 일단 아르테즈는 이렇게 네덜란드에 있는 학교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학비가 저렴하고 장학금을 준다는 그런 메리트가 있어서 선택한 게,
음. 아, 그 학비가 그렇게 싼데 또 학- 장학금까지?
네, 보통 이제 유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은 많이 없는 경우가 있는데, 어, 네덜란드는 되게 되게 베네핏도 많이 주고, 그리고 이제 위치적으로 또 아르넴이 되게 조용하면서 좀 평화적인 그런 동네여서 동네 분위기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 네덜란드 자체가 음, 뭔가 되게 좀 창의적이고 그리고 특히 아르테즈가 되게 학생들을 소수로 집중해주면서 되게 학생들을 위한 커리큘럼을 많이 신경 쓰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저는 아르테즈를 좀 선택한 것 같아요.
네. 음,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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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잘하셨어요.
네.
이제 학기가 구월이 시작인가요? 시월이 시작인가요?
구월 일 일에 시작해요. 네.
구월 일 일. 본인은 팔월에 출국?
네, 저는 팔월에 출국.
네, 한, 한 달 전에 가서 좀 적응하고, 음, 그러시면 되겠네요.
네. 네.
그럼 이제 우리 보고 있는 앞으로 유학을 준비하려는 그 지원자들이 있을 텐데, 그래도 간단하게 먼저 준비한 학생으로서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네. 아, 저는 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기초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기초 일러스트나 패턴, 그리고 뭐 draping 이런 거를 좀 대충 넘어가면은 그런 곳에서 배우면 나중에 좀 후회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응용력이나 창의력 이런 거 다 중요하지만 이런 게 다 베이스가 탄탄한 기초에서 시작이 된다는 걸 좀 강조하고 싶어요.
음, 네.
그래서 여기서 하면 된다는 어, 그런 긍정의 힘과 노력이 이제 추가되면은 결국에는 가장 좋은 시너지를 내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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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는 모든 학생들 이제 합격하길 바라고 정말 탄탄한 기초가 되어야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네, 네. 맞아요. 열심히 정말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해줘서 너무 하경 씨 축하하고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응원할게요. 가서도 어, 소식 좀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네, 그럴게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